안녕하십니까. 생각하는 진돗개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일주일 무슨 낙으로 일주일 보내시나요? 저는 뭐 아이들 챙겨주는 재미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매주 토요일 날 저녁 아홉 시에 발표되는 로또가 또 하나의 일주일을 기다리게 하는 낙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이 강선이와 함께 어, 이번 주에 있을, 이 주에 있을 로또 번호를, 예상 번호를 한번 뽑아보는 뭐 이벤트 아닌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어, 이벤트 영상은 제가 강선이와 함께 일주일 한 번씩 목요일이나 금요일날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. 뭐 관심이 있고 이쁘게 봐주시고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하고, 여러분도 한번 이 강선이가 뽑아주는 로또 예상 번호를 가지고 한번 재미로 로또 한번 구입해서 큰 행운을 얻으시길 기원합니다. 일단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아직 뭐 잡혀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일단 실내로 이동해서 로또 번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선아, 시청자분들한테 행운을 줄 수 있겠니? 줄게, 줄 수 있, 줄, 줄 수 있을까? <laughs> 고개를 이렇게 갸우뚱거리니. 일단 한번 강선이가 얼마나 잘 따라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강선이와 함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이 안에 제가 이제 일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테니스 공을 넣고 강선이가 뽑아오는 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테니스 공 사십다섯 개를 요 바구니 안에 넣어놨습니다. 자, 강선이를 이제 한번 가져오라고 한번 얘기해서 가져오는 번호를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. 강선아, 하나 물고 와. 강선아, 한 개 물고 와. 옳지. 하나 물어봐. 자, 물어봐. 이번에 어떤 번호가 나올지 한번 물어보세요. 응? 강선이 목줄 풀고 하자. 자, 강선아, 이거 갖고 와봐. 공 가져. 공 갖고 와. 어, 한 개 물고 와봐. 옳지.
옳지, 하나 물고 와봐요. 자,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옳지, 하나 뽑아왔어요. 강선이 보자. 강선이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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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십삼 번입니다. 자, 강선이 한 개 더 뽑아. 자, 강선이 자, 하나 더 뽑아. 저, 저 가, 갖고 와. 옳지, 한 개 더 뽑아봐요. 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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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옳지, 강선이 옳지. 보자. 옳지, 보자. 이 번입니다. 자, 강선이 자, 한 개 더 뽑아보자. 옳지, 가서 한번 뽑아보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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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강선이 한 개 보자. 보자. 삼십사 번입니다. 자, 강선이 한 개 더 가져와. 옳지, 강선이 한 개 더 갖고 와. 옳지, 뭐, 뭐 갖고 왔을까? 우리 강선이 보자. 보자, 보자, 강선이 보자. 이십오 번입니다. 자, 네 개 뽑았습니다. 자, 강선이 두 개만 더 갖고 와. 자, 한 개 더 가져와봐. 옳지, 옳지, 한 개 더 갖고 와봐. 아니, 아니, 그거 갖고 놀지 말고. 옳지, 공 갖고 와. 옳지, 뭐 갖고 왔을까? 뭐 갖고 왔을까? 우리 강선이 보자. 갖고 와보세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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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, 보자, 보자. 삼십오 번입니다. 자, 마지막 한 개. 강선이 뭐 한 개 갖고 와봐. 한 개 뽑아오세요. 옳지, 뭐 뽑았나 보자. 강선이 보자. 줘봐라. 강선이 줘봐라. <laughs> 삼십일 번입니다. 옳지. 아이고, 강선이 잘했어. 강선이 선물. 강선이 선물. 옳지. 자, 이렇게 번호 여섯 개 나왔습니다. 앞으로 이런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은 개선되고 체계를 잡아가면서 매주 한번 재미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강선이 옳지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자, 이번 주 한, 한 주에 낙인 토요일날 발표되는 로또 한번 희망을 가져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